올라와. 올라와. 더, 더. 더, 더, 더. 여기 누가 있나? 어?
세주! 들어와! 세주!
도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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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봐야 돼.
아, 세주! 가운데 미드필드야.
한 번에 정말 간다. 준석이 왜 서서 받으려고 해? 준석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좋아, 준석. 준석.
세주!
나이스.
왜 네가 사이드야?
준석아. 재준아, 미리 서지지 마. 지호, 지호, 왜 볼 보냐?
야, 재지우! 아, 경기 무슨 생각하고 있어 지금? 못하겠으면 나와도 돼.
재준아, 벌려. 도현아, 도현아, 벌려. 여기 라인까지. 도현아, 여기까지 벌려. 재준아, 밀고 나오면서 사이, 사이. 준석. 도현아, 벌려야 돼. 도현아, 수비, 수비. 멘트, 멘트 확실하게. 정호야, 확실하게. 볼 쪽으로, 볼 쪽으로. 다 가면 안 돼, 다 가면 안 돼. 다 가면 안 돼. 도현아, 박도현, 장난치면 안 돼. 장난치지 말고 진지하게. 도현아, 반대 오는 사람. 도현아, 반대 오는 사람. 도현이가, 도현이가. 도현이 또 따라가. 걷어내야 돼, 다 걷어내야 돼. 못 때리게 나와. 또.
얘기 안 할 거야?
못 올라오게. 지호 못 올라오게.
모르겠다. 나 얘기 안 했다.
아, 왜 나 따라만 가?
야, 너 나처럼
준서 스피드 있게. 네가 해결해야 돼.
야, 백재준! 안 올라가!
도현이. 재준아 연결. 아, 급해. 얘들아 너무 낮추지 마.
백재준 커버! 바짝 잡아!
재준 같이. 도현이랑 같이. 반대 반대. 지호.
벌려! 벌려!
지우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벌려! 박도영! 박도영 벌리라고! 야, 백재준! 얘네가 지금 밀고 올라가는데 너가 틀어 있으면 이 공간 누가 할 거야?
올라와 올라와. 유아 올라와. 도현이 앞. 도현아 뒤에 사람.
백재준 나가지 마!
도현아. 도현아 괜찮아. 또 끝까지 끝까지 쫓아가.
아무것도 안 해.
재준이 커버 준비. 재준이 커버 준비.
서 있다가 골 지나면 아무것도 안 해.
연결 오케이. 사이드 나가야 된다. 나가야 된다. 앞으로. 전진 전진. 재준아 전진. 도현아 벌려. 도현아 벌려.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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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그냥 열심히 해. 그냥 최선을 다해야지. 누가 될 거 아니야.
지우 최지우 볼 안 받나?
빠르게 해야 돼. 쉽게 해야 돼.
오케이 good. 지우 앞으로 앞으로. 도현이 벌려. 도현아 공격할 때 벌려야지. 도현이 또 보고. 괜찮아. 도현아 내려와. 지우야 지우야. 엄마 앞으로 앞으로 전진. 전진 아니면.
여기 앉아, 여기 라인에.
도현이도 같이. 도현이랑 같이 서. 도현이. 야, 일로 좀만 더 와. 재준아, 도현이 팔 잡고 일로 더 와. 도현이 팔 잡고 일로 더 와.
세야, 들어가.
재준아, 재준아, 일로 한 발 더. 한 발 더. 일로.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도현아, 재준이 형이 볼 잡으면 여기까지 벌려. 알겠지? 자, 볼 잡는다. 여기까지 벌려야지.
패스 약해!
전진, 전진. 밀고 올라와, 밀고. 재준아, 걸어 올라오면 안 돼.
아야, 근데 드리블 많아!
도현아, 걷어내, 걷어내. 도현아.
야, 우정훈!
야, 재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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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재준.
내 쓸데없는 똑같은 네가 받아! 주고 다시 받아야 되는 거야!
걸어 올라오면 안 된다니까. 멘트, 멘트 확실하게. 정우야, 멘트 확실하게 잡아.
박준아, 코치님 옆에 가 있어. 야, 코치님 가. 코치님 옆에 앉아있어. 도현이, 도현이.
재준아, 재준아, 에이, 준서, 준서, 준서 도망가.
재준아, 들어와! 재준아,
준서, 준서 받으러 왔다가 도망갈 거야.
센터포로 가야지. 왜 사이드로 가?
자동적으로 알겠지? 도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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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 잡아줘야지. 도현아. 그렇지.
빨리 가, 빨리 가.
지유, 지유, 지유야, 치고 들어온다. 아, 수비하는 거 봐. 손지유 진짜 수비하는 거 진짜. 아.
끝! 아,
지유야, 수비야, 허수아비야, 뭐야?
아, 끝나야 돼.
모든 경기 수비하는
신입 센터야.
용준아 올라와. 용준아 올라와, 올라가. 용준아 올라가. 볼 보지 말고 올라가.
아, 왜 또 뒤로 빼는 거야?
용준아 올라가.
공격력 안 나가!
용준이 안으로 안으로 자신있게 자신있게 빨리 드리블. 그렇지. 아, 용준이 수비잖아. 용준아, 네가 뺏긴 거니까. 준서 침착. 사람 맞고 수비. 재준이랑 볼만 보고 있지 마라. 재준아, 멘트 봐야 돼.
백재준!
재준아, 재준아 내려와.
일어나, 일어나!
너무 올렸잖아. 재준아, 여기까지 와서 뺏기잖아. 유아도 커버, 유아 커버.
야, 용준이, 용준이!
용준아, 빨리 내려와. 용준아, 왜 나와? 용준 나가, 지금 나가. 용준이 나가줘, 벌려서.
전진! 공격적!
차이.
공격적으로! 잘 봤어, 잘 봤어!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재준이 커버, 재준이 커버!
용준이 빨리 내려와.
진짜 못 떨어지게, 못 떨어지게!
못 때리게.
야, 야, 최지우, 이성우!
나이스.
내 포지션 뭐야? 왜 미드필더 위치로 올라갔는데 아무도 안 잡아? 너가 지금 어디 있는데? 야,
준서아, 얘보다 이쪽에 있어.
준서, 또 거짓말하는 거지? 거짓말하는 거지 또? 야, 마르케 어디 다녀? 야, 이게 마르케 저 이게 마르케 신었어. 김준서, 우리 편 미드필더 또 잡았는데 보고 있냐?
괜찮아, 빨리 해. 괜찮아. 용준아, 벌려 나와. 용준아, 너 저 사람 볼 잡았을 때 계속 보고 있으면 이게 도와주는 거야.
야, 네가 애들한테 마르케라고 해.
다 벌려서 안으로 도와주는 거야. 벌려 나가줘. 그래, 그래야 수비가 넓어져 이동하는 거야.
이야, 너네 쓸데없이.
용준이 돌아서, 돌아서.
원투, 원투, 원투!
아이, 준서 너무 가까운데.
야, 가자.
용준이 어딨어? 용준이 어딨어?
야, 네가 잡아야지, 그렇지?
용준아, 너가 저 사람 잡아. 재준아, 말 좀 해줘라 안에서.
가자.
뒤에 사람 나한테 빨리 치고, 빨리 치고. 스피드. 오케이. 또 가, 가. 부딪혀, 부딪혀, 부딪혀야 돼.
아,
재준아, 사이드로 치게, 사이드로 치게.
친다, 친다, 친다.
아, 사이드로 치게 해야 되는데.
야, 7번, 8번.
야! 야, 발 뻗는 거야? 세주! 왜 발 뻗는 거야? 야! 야! 세주! 아니, 야! 너 아무도 끝이야? 너도 발 뻗는 거 같지 않아?
못하게, 못하게. 같이 떠야 된다.
야! 이거는 누구 잡고 조정은 누구 잡을 건데? 야, 멘트 겹치잖아!
요즘 빨리 벌려 나와줘. 지우야, 전진.
또 들어빼! 아, 진짜!
지호가 받을 준비를 안 한다. 지호가. 용준아, 왜 물러줘? 왜 물러줘? 누나 간다.
야, 또 걸어 올라가.
같이 올라와 좀. 와, 진짜. 용준아 뒤에 체크. 용준아 뒤에 사람 있잖아. 용준아 그 볼 보고 있으면, 그 볼 보고 있으면 볼이 일로 안 와? 사람이 막아줘.
야, 야, 너 한 명만 더 백패스해. 너 얘 뜯길 거야, 이제. 야, 너가 백패스 하는 사람이 없어?
받아. 재준. 재준아 더 벌려서 받아.
진짜 쪼여받아야지. 아.
점프를 왜 해? 점프를 왜 해? 재준아, 점프를 왜 해? 용준이 여기까지 와라.
야,
용준아 여기까지 일로 와. 벌려야 돼.
야, 어딨어?
빨리 좀 강하게, 강하게 줘.
야,
준석 내려와줘야지.
뽑아야 돼.
용준아 이제 내려와줘야지. 지호 빨리 좁혀라. 지호야.
세준이 누구 잡는 건데?
용준이 빨리 내려가줘. 용준이 빨리 내려가줘. 용준아 내려가줘야지. 못 뛰게. 용준아 내려가줘서 방금 걷어낼 수 있었어. 안 내려갔으면 어떻게 돼? 얘가 했겠지.
야, 조정훈, 저 바꿔.
어? 안 내려갔으면 얘가 했겠지. 내려갔으니까 네가 해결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빨리 미리 얘기해줘야지. 미리 알려줘서 내려와줘. 하나, 두 다시 주고 가. 일로 가면 안 되지, 용준아.
야, 박혜진. 퇴근한 거 같아. 피곤하게 안 것 같아. 백재준!
왼쪽 확실하게 봐.
자기 와라, 위치 하나 자기 내 확인해봐.
용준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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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뒤 줘라. 용준이 올라와, 용준이 올라와. 또 꽉. 구석 사이. 지호야, 뒤에 돌아간다.
용준아, 용준아, 니 멘트 확인해라.
용준아, 용준아, 몸 돌려.
멘트 확인해, 멘트.
용준아, 몸을 돌려야 돼. 봐봐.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야 돼. 용준아, 골 가겠다 대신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얘랑 볼이랑 같이 할 수 있어. 벌려야지, 팔을. 일로 와야지, 일로. 일로 와야.
엠재준, 빨리 받아.
일로 와야. 재주야 받아, 재주야 받아, 재주야 받아.
받으라고!
재준아 받아. 재주야 돌려놔라. 아. 지우야, 뒤에 가지 않았어? 그럼 그냥 얘한테 돌려놓으면 되잖아.
야, 야, 야. 너희 이 게임 끝났을 때 그렇지. 야, 야, 너가 여기 앉아있으면 다 끝났다고 생각해. 왜냐면 그렇지.
동태야, 끝까지 보고 따라가봐.
이게
용준아, 용준아, 왼쪽 봐.
재준, 세 개. 너가 세 개 줄게. 세 개 들어가면 돼. 잘 생각해야 돼. 내 앞에 이런 상황에서 왜 나오는 거야?
용주 뛰어, 용주 나가, 나가.
위로 올라오잖아.
아.
용준!
용주 벌려, 용주야 벌려야 돼.
하는 거야.
용주야 내려가야지. 잘릴 것 같잖아. 용주야 뒤에 있다. 뒤에 멘트가 있어.
저 최지우 제 최지우 멘트인데 쟤 저거.
따라가야 된다. 빨리 볼 쪽으로, 볼 쪽으로. 준성아, 준성아 사이 막아줘라. 아, 가까워. 거기서 잘리면 골이지.